예, 이번에 저 미스터트롯 세븐 일곱 명에 누가 들어갈 것인가, 이게 초미의 관심인데, 에, 과연 이 사람 저 누가 될 것인가, 여기에 이제 에, 오늘 그 상당한 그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가수만큼은 일곱 명에 들어갈 것 같다. 한 오, 다섯 명을 한번 추려봤습니다. 예, 여기에 추려, 어, 추릴 수 있는 그 자격은 뭐냐면 올해 명예운, 그 다음에 식상, 활동운, 예, 이런 것이 대운과도 맞물려서 괜찮은 이런 사주를 추려봤는데, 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예, 다섯 명을 추렸습니다. 먼저, 어, 먼저 그 가장 그 가능성이 있다 하는 일 순위가 박지현 군입니다. 을해무자 정축 기유인데 올해가 임인년이면서 명예운, 정관이죠. 그 다음에 정인운, 대운에서는 유대운, 귀인이면서 유축합해서 굉장한 이 큰 부를 일굴 수 있는 그런 귀인의 환경에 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는 거의 일곱 명이 가려지는 그러한 그 결승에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. 이런 판단입니다. 그래서 박지현 군이 일단 일 번을 선정했습니다. 다음에 이 번으로는 나상도 군입니다. 나상도 군 팔십오 년생인데 을축무자 임진, 에, 기유, 시는 추정인데 대운이 식신대운에 와 있고, 어, 작년의 운기로 볼 때 문창이면서 식신, 그러니까 활동운이고 거의 구십 점짜리 활동운이면서 재물운도 좋아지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나상도 군이 일단 또 일곱 명에 확실하게 추려질 것 같다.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. 다음이 이제 박성훈 군인데 이제 열 살 좀 넘었죠. 박성훈 같은 경우는 시를 사시로 추정하는데 식신이라 그래서 어떤 그 교육, 그 다음에 예술, 여러 가지 그, 에, 본인의 어떤 발언을 할 수 있는 본인의 발언권 또는 가창, 멀리 목소리를 전파하는 그런 기운으로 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, 어, 이 식신이라는 사화가 중요한데 올해가 그러한 식신이 장생에 들어간다는 의미예요.
그리고 어, 대운도 나쁘지 않다. 지금 병술대운에 있으면서 요 식신이 천간에 투간되면서 어떤 본인의 어떤 활동, 기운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표출되는 그런 대운이다. 그래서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다 어, 추려낸 겁니다. 박성훈 군이 세 번째로 어, 그 일단 뽑아봤고, 그 다음에 진해성 군인데 경오신사 어, 경자임오인데 천간에 요 식신이라는 것은 널리 퍼지는 음악 같은 기악, 이런 그 음악성을 의미하는데, 예, 그러한 기운이 작년 임인년에 천간에 투간됐었다. 그리고 명예라고 하는 이런 편관, 편관을 쓰고 있는데 이런 것이 장생에 들어갔다. 그래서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해서 진해성 군을 네 번째로 선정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 안성훈 군인데, 안성훈 군 같은 경우는 에, 인묘가 공망입니다. 공망. 그래서 시는 갑술시가 되지 않을까 추정을 하는데, 에, 어쨌든 올해가 공망이긴 하더라도, 아, 올해가 아니라 작년에 운기를 봐야죠. 작년에 운기가 공망, 공망이라고 하더라도 정관이었고, 그 다음에 정재라는 요인, 이런 것으로 봐서, 에, 공망만 아니면 거의 우승권으로 보, 어, 지금 보고 있는데, 우승까지는 아니어도 일단은 일곱 명 안에 들어가서, 에, 뭐 다섯 번째 안에 들어가는 경합을 벌이든가, 이런 정도의 운은 충분히 될 수 있다. 이렇게 판단해서, 에, 안성훈 군까지 해서 다섯 명을 추려봤습니다. 그 외에 다섯 명들은 잘 모르겠어요. 뭐 보진 않았는데, 에, 많이 이제 영상에 올려봤고 이 정도면 가능하다고 했는데 지금 전부, 어, 십 위권에 올라왔기 때문에 칠 위권도 무난하게 다섯 명은 들어가지 않겠는가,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. 이것이 누구를 편애하고 편향하는 게 아니고 역학적인 기준 자, 어, 잣대를 들이대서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오해하시지, 오해하시지 말고 한번 재밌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전부 칠 위에 들어갔다면 분명 이 안에서 우승이 나올 것인데, 그것도 한번 순위를 매겨서 한번 그 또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.